우리는 핵무기를 나눠줬지만 그 대가로 아무것도 받지 못했다. 삼 년여 지속돼온 우크라이나 전쟁을 끝내기 위해서 미국과 러시아 그리고 우크라이나, 유럽 정상들이 분주하게 움직이는 최근 행보를 보면서 필자는 작년 시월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한 이 발언이 떠올랐습니다. 젤렌스키 발언에는 삼십여 년 전 자발적으로 핵 폐기를 선택한 우크라이나 국민들의 뒤늦은 후회가 담겨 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천구백팔십 년대 말 소련이 붕괴하자 독립하면서 갑작스럽게 세계 삼 위의 핵무기 보유국이 됐습니다. 소련이 우크라이나 영토에 있던 핵무기를 철수하지 않고 무너졌기 때문입니다. 무려 천이백 개가 넘는 전략 핵탄두와 백칠십육 개의 대륙간 탄도미사일, 그리고 사십사 대의 전략 폭격기에다 이천 개로 추정되는 전술 핵, 핵탄두까지 보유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우크라이나 정부는 탈냉전 이후 미국이 주도하는 세계 질서에 적극 부응하려 했습니다. 미국도 우크라이나가 핵무기를 보유하면 다른 유럽 국가들이 핵개발에 나설 가능성을 우려했습니다. 이에 따라 빌 클린턴 미국 행정부는 신생국 우크라이나 핵폐기를 돕기 위해 넌-루가 프로그램을 적용해서 총 사억 육천만 달러를 지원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우크라이나 정부는 미국과 안보협정을 체결하고 미국과 유럽으로부터 경제 지원을 받는 대가로 비핵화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당시 우크라이나 군부 등은 핵을 포기하면 러시아로부터 군사적 정치적 압박을 받을 것이라고 반대했으나 이미 미국으로 기운 우크라이나 정부는 경제 재건과 안전 보장을 담보받았다고 이를 무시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일월에 체결된 부다페스트 양해각서를 말합니다. 미국의 클린턴 대통령과 러시아의 보리스 옐친 대통령, 우크라이나의 레오니드 크라프추크 대통령이 서명한 각서의 내용을 보면 우크라이나가 핵확산 금지 조약에 가입하는 조건으로 독립 주권을 약속하고 미국과 러시아, 영국 등은 우크라이나 국경선을 존중하는 한편 우크라이나가 핵 공격을 받으면 우크라이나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이 각서 이후 우크라이나는 핵탄두 등을 모두 러시아로 이전했습니다. 그러나 이 양해 각서는 휴지 조각임이 곧 드러납니다.
러시아가 이천십사 년 군사 요충지이자 부동항이 있던 크림반도를 빼앗기 위해 침공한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이천이십이 년 러시아의 전면 침공으로 우크라이나 영토는 쑥대밭이 되고 맙니다. 푸틴은 우크라이나 전쟁 상황이 고비를 맞을 때마다 핵무기 협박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삼십여 년 전 우크라이나의 핵무기 포기를 설득하고 부다페스트 각서를 서명하게 한 클린턴 전 미국 대통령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한 인터뷰에서 개인적인 책임을 느낀다면서 우크라이나가 계속 핵무기를 가지고 있었다면 러시아가 이처럼 어리석고 위험한 일을 하지 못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젤렌스키도 클린턴도 모두 뒤늦은 후회만 한 셈입니다. 젤렌스키의 처지는 앞으로 더욱 초라해질 것 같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지난 십오 일 알래스카에서 정상회담을 갖고 전쟁을 끝내기 위해 우크라이나 일부 지역을 러시아가 점령하는 대신 우크라이나에게 북대서양 조약기구와 유사한 안전보장을 제공하는 것에 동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전쟁 당사국이자 최대 피해국인 우크라이나가 일단 배제된 채였습니다. 트럼프는 푸틴과의 협상 결과를 토대로 십팔 일 젤렌스키와 유럽 정상들과 만나 담판을 했습니다. 외신이 전하는 내용을 보면 조만간 트럼프와 푸틴 그리고 젤렌스키 삼자 회담이 열릴 것으로 보입니다. 젤렌스키는 백악관에서 트럼프와 만난 뒤 푸틴과 직접 만나 러시아의 침공을 끝내는 문제를 논의하고 영토 문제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가 결정할 문제라고 말했습니다. 이미 미국 측은 나토 조약 오 조, 즉 회원국 중 한 나라에 대한 침공은 나토 회원국 모두에 대한 공격으로 간주하고 공동 대응한다는 내용과 유사한 안전보장을 제공하는 대신 우크라이나 일부 영토를 러시아에 내주는 방안을 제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미국 언론에서는 전선을 동결하고 서방 측 군대를 주둔시키는 이른바 한국 모델이 가능하다고 전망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한반도가 분단된 상태이긴 하지만 미군에 의해서 남한이 보호됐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삼십여 년 전에 그랬던 것처럼 미국과 러시아, 우크라이나 정상이 만나 우크라이나 전쟁을 끝내는 문서에 서명하는 장면이 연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 내용이 최종적으로 어떤 것일지 불투명하지만 그 내용이 최종적으로 어떤 것일지 불투명하지만 우크라이나로서는 어정쩡한 종전에 자국 영토를 양보하는 굴욕을 받아들여야 하는 처지에 몰리게 됐습니다. 트럼프의 특기인 거래 외교에 대한 분노의 여론도 있지만 우크라이나로서는 마땅한 다른 대응책도 없는 실정입니다. 이번 사례는 약육강식의 냉엄한 국제 질서 속에서 결국 스스로 지킬 힘이 없으면 부다페스트 각서 수백 장이 있어도 공연불임을 말해주는 장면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당연히 한반도 정세에도 반면 교사로 투영되고 있습니다.